안녕하세요, 뷰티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입술 반영구 화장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고민하지 마세요.
마세요.
네, 오늘은 어, 입술 반영구 하고 나서 이제 뭐 컴플레인이 있어요. 입술하면 아픈 것 같아서 못 하겠어요. 어, 입술은 배웠는데 뭐는 전 눈썹만 하고 있어요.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.
네, 입술에 대한 이런 편견들이 굉장히 많아요.
음.
그래서 고객분들 상담을 해보다 보면 아파서 못한다, 입술이 퉁퉁 부르텄다 이러신 분들 때문에 좀 그냥 마음에서부터 딱 단절하시는 고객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네. 네. 음. 음. 그렇죠.
그래서 오늘 그게 바로 그 헤르페스 균이에요.
그, 음. 균이,
그래서 헤르페스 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, 예, 헤르페스 균은 저희 나라 인구 여자분들도 통틀어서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 그 헤르페스 균을 보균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.
네. 음. 근데 저 얼마 전에 헤르페스 균에 걸렸어요.
네, 네, 네. 어, 진짜 어디요?
네. 저 입술을 하지 않았는데, 근데 이제 생리를 끝났는데, 어, 여드름 뽀로지처럼 밑에가 좀 아픈 거예요.
음,
그래서 내가 너무 일을 많이 했나?
음,
저희는 이렇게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약간 조금 쏟아지는 듯한 느낌이 있죠.
그쵸. 약해요, 자궁이. 네.
근데 그건 아니야. 그래서 만졌는데 여드름 뽀로지 난 것처럼 오돌도돌 이렇게 좀 튀어나온 느낌인데 여기가 좀 딱딱해지는 것처럼 아파요.
음,
그래서 제가 그 전에 이제 산부인과 진료 받으면서 질 쪽에다, 질 외쪽에 이 바르는 약을 또 발랐더니 한 또 삼 일 지나니까 딱 사라졌거든요.
음, 네.
근데 생리 후에 좀 내가 따끔했다, 아니면 뭐가 좀 여드름처럼 뭐가 만져졌다, 아니면 그냥, 어, 그냥 생리하면 그러려니 하고 지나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 헤르페스를 한 번씩 다 겪었다는 거거든요.
음, 음. 네. 그, 이게 헤르페스는 몸이 피곤하거나 면역이 떨어지면 이렇게 발현을 하는데, 입술이 그냥 이렇게 예쁘게만 되는 게 아니에요.
음. 네. 그렇죠.
이 입술을 했을 때 상처가 난 다음에 네, 예쁘게 되는 거지, 그냥 입술만 딱 됐다고 해서, 아, 그냥 바로 예뻐졌다 이게 아니거든요.
음. 그렇죠. 완전 다 풀. 음.
근데 이게 헤르페스는 잠복기가 있어요.
그렇죠. 예.
삼 일 있거든요.
네.
근데 이 잠복기 동안 입술은 금방 낫기 때문에 빨리 다, 아우, 다 아물었다 라고 생각했을 쯤에 헤르페스가 올라와요.
음. 그때 이제 그 헤르페스 증상이 저희가 이렇게 사후관리에도 설명을 해드려요.
네.
고객님, 헤르페스는 뭐 삼 일에서 오 일차 안에 좀 간질간질하거나 여기 안에가 딱딱하거나 좀 뭔가 뭉툭하니 아픈 증상이 있다.
음. 음.
그러면 아시클로버 이제 성분이 있는 연고를 사서 바르시고, 그 이후에도 연고로도 안 된다면?
아시클로버정을, 예, 항바이러스제예요.
음.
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약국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으셔야 되는데, 그거는 병원 어느 병원에 가서든 처방을 다 받으실 수 있어요.
네. 음. 음. 근데 그것도 이제 고객님한테 저희가 알려드리는 거예요.
음. 네, 네.
시술자가. 그냥 뭐 내과, 소아과, 성형외과, 정형외과, 뭐 산부인과 아무데나 가셔서 어, 저 입술했으니까 했는데 이런 증상이 있어요 라고 하면 바로 처방을 해주시죠.
아무데나 가셔도 돼요. 어. 음. 네, 일반적인 그냥 바이러스균은 의사분들이 다 아시기 때문에 그냥 헤르페스 그거에 대해서 그냥 바로 처방이 어느 병원 가셔도 받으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그냥 아무 병원에서 방문하셔도 된다는 거를 좀 인지를 많이 해주시고, 꼭 상담 전에 이게 그냥 입술하면 예뻐져요가 아니고 이렇게 헤르페스 균 때문에 고생하실 수 있으니, 예, 이거는 부작용이 아니고 그럴 수 있는 과정이 있으니 꼭 병원에 가시기를 꼭 권고를 해주셔야 돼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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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러니까 이제 시술자는 어, 아예 내가 시술할 때 순서와 내가 사후 관리 고객님한테 해줘야 하는 게 의무감이 있는 거고요.
네.
이 헤르페스 여기 대한 그 인지도, 내가 헤르페스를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 거에 어, 지식을 갖고 있어야 하고, 또 고객님한테는 헤르페스가 생길 수 있다는 거를 전달을 해드려야 돼요.
네. 음. 꼭 말씀하세요. 네, 그게 아니면 그렇게 저희들이 소통이 안 된 상태에서 그냥 고객분이 집에 가셔서 삼 일째 되는 날 이게 헤르페스 균 때문에 이렇게 상, 이렇게, 이렇게 상처들이 올라오잖아요.
음. 네. 음.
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기 때문에 시술자한테 예, 좀 크게 좀 컴플레인이 올 수가 있는 상황들이 좀 종종 있어요.
네, 절대 그렇지 않아요.
그래서 이거는 꼭 짚고 꼭 넘어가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상담을 꼭 필수적으로 하셔야 돼요.
네. 네. 그러니까 시술자는 헤르페스에 대해서 인지하고 내가 고객님한테 또 생길 수 있다는 거를 알려줘야 할 의무가 있어요. 시술자는 뭐 한다?
꼭 상담을 통해서 전달을 헤르페스에 대해서 정확하게 전달을 해준다.
네.
그리고 또 특히 입술을 하시면 눈썹이나 아이라인보다 시술 부위가 좀 넓잖아요.
음. 음.
그렇기 때문에 뭐 돼지고기, 닭고기, 고등어, 오징어 이렇게 염증을 유발시키는 음식들을 섭취를 하게 되면 입술이 좀 고름이 끼면서 부르트는 경우가 있어요.
그죠? 음. 네. 아, 그죠.
네, 그것 또한 또 상담했을 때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그것도 부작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니까 음.
그때 그거는 시술자가 하지 말아야 하는 거, 하지 못하게 하는 것도 의무고, 또 고객은 내가, 어, 어,
네. 예뻐야, 예뻐져야 되니까 꼭 지켜야 되는 상황이에요.
지켜야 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게 이런 사후관리의 약속이고, 또 그거를 지키지 않고 내가 입술하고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이제, 어, 어, 수영장 가고 해서 염증 생겼어요. 누구 탓?
고객님 탓이죠. 그거를 잘 설명을 해주시면 고객님도 그걸 수칙을 잘 지키시면 삼 일이면 입술은 정말 빨리 낫거든요.
네. 그쵸.
예, 입술은 되게 피부하고 달라서 금방 아물기 때문에 삼 일이면 예쁜 입술을 가지실 수가 있어요.
음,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또 다음 시간에는 뭐 키스를 부르는 입술 아니면 재물복 있는 입술이요.
예. 꼬리가 올라가는 입술. 네.
네, 제가 좀
저희는 다 그렇게 입술을 재물복이 있게끔 꼬리 디자인을 만들어 드리거든요.
저 입술하고 나서 좀 잘 된 것 같아요.
그 방법. 돈, 돈 들어오나요? 네.
네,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재물복 있는 입술, 키스를 부르는 입술 하는 노하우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또 풀어보겠습니다.
네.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
네, 입술 반영구 어렵지 않아요.
안아요.